여러분들 모두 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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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 이번에 또 업데이트가 됐어. 이번에는 총 세 가지가 업데이트 됐어. 첫 번째, 이 대 이가 생겼어. 이 대 이. 이 대 이 모드가 생겼고, 두 번째, 바게트라는 빵 아이템, 바게트라는 공격 아이템이 또 생겼어. 자, 세 번째, 새로운 키트가, 너네들이 그렇게 궁금하는 새로운 키트 바운티 헌터가 나왔어. 이 바운티 헌터가 무엇이냐? 현상금 사냥꾼. 현상금 사냥꾼은 또 무엇이냐? 현상금 사냥꾼은 게임을 하다 보면 자신의 왼쪽 화면에 자신이 누군가를 잡아야 될 대상이 딱 뜨게 돼. 그 대상에 현상금이 잡혀있어. 현상금이 딱 걸려있는 거지. 그러면 그 현상금이 잡혀있는 애를 잡아버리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 에메랄드와 철을 주지. 그런 보너스를 주는 거야. 그러면 바로 게임에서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 뭔가 미이라처럼 눈에다가 이렇게 싹 붕대 같은 걸 감고, 또 오! 반짝반짝한 아이템들이 있어. 뭔가 아이템이라고 반짝반짝한 장신구들이 이렇게 쫙 초록색으로 있고. 자, 게임에 들어왔으면 바로 일단, 어, 뭐야? 게임에 들어오자마자 오! 티 알 이 에프 지 지 에이치. 자, 이 사람이 지금 내 현상금에 딱 떴어. 여기 보면 티 알 이 에프 지 지 에이치란 사람이 여기 없어. 그러면 어떻게 찾냐? 먼저 빨간색 아이디지. 자, 빨간색 아이디야. 자, 레드팀 보면 피알 트리라는 친구 있지? 이 사람의 실제 아이디가 티 알 이 에프 지 지 에이치야. 디스플레이 닉인 피알 트리 와이티는 여기 타겟 닉네임에 뜨지 않는 거지. 이곳에 뜨는 것은 무엇이다? 상대방의 실제 아이디가 뜬다. 자, 게임을 함에 있어서 저기 저기 표시가 뜬 거 보여? 표시가 뜬 거 보여? 자, 저 사람이 지금 우리가 잡아야 될 현상금을 잡아야 될 사람이야. 자, 그러면 현상금을 잡아야 될 사람을 한번 먼저 공격을 해보도록 할게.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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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잡았다. 잡으니까 못 떴어. 오호호호호호! 에메랄드 세 개와 철 오십칠 개를 줬다. 근데 여기서 의문점이 있어. 이게 상대방이 미리 갖고 있던 아이템일 수 있잖아. 그러니까 다시 한번 상대방이 싹 다 모든 아이템을 버린 다음에 그 뒤에 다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 지금 우리 현상금이 걸린 사람은 여기 아이디 이 티 디 티 디, 즉 여기 G 판다라는 친구야. 너가 갖고 있는 모든 아이템 한번 버려볼래? 모든 아이템을 버린 우리 현상금이 걸린 판다를 한번 잡아볼게.
다시, 두시, 두시. 자, 한 번 더 가까이 오실래요, 이쪽으로? 괜히 낙사, 낙사되는 거 말고, 그 뭐냐, 칼로 한번 잡아볼게요.
오? 에메랄드 두 개랑 철 사십육 개를 얻었어. 뭔가 좀 많이 얻은 것 같아. 그러면 이게 항상 이만큼 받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주디 주디라는 아이디를 한번 또 현상금을 잡아보도록 할게. 뭐야? 오호호호호! 이번에는 에메랄드 세 개랑 철 오십팔 개를 얻었어. 아까보다 많아졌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현상금이 높아지는 건가? 약간 랜덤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 아, 엘더트리 왜 이렇게 안 죽어? 뭐야? 어? 이런 것처럼 자신이 누군가를 잡고 나면 상대방도 내가 어떤 아이템을 얻었는지가 딱 볼 수 있네. 이번에는 에메랄드 세 개랑 다이아 두 개랑 그리고 철 사십삼 개를 얻게 됐어.
자, 철 에메랄드가 쓱 뜨면서 이번에는 에메랄드 세 개랑 철 이십 개가 떴다. 그렇다면 결론이 무엇이냐? 바운티 헌터가 자신이 현상금으로 걸린 놈을 잡게 된다면 에메랄드, 다이아, 철을 랜덤하게 받게 된다. 그리고 상대팀들은 바운티 헌터가 어떤 아이템을 먹게 되는지를 볼 수 있다. 왜냐? 머리에 이렇게 똑똑똑 뜨게 되니까. 어? 지금 바뀌었어. 아, 탁, 이번에는 타겟에 이렇게 사진이 뜬다. 아, 여, 봐봐 얘들아, 지금 이것처럼 트리란 이 친구, 자, 아이디 티 알 이 에프 지 지 에이치 우리 팀이거든? 근데 여기 타겟에 떴어. 바운티 헌터가 아직은 업데이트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가끔씩 이런 버그가 생기는 것 같아. 아니, 같은 팀을 공격할 수도 없고, 봐봐, 이렇게 공격해도 죽지도 않고. 자, 트리님 혹시 여기 이쪽으로 점프해 보실래요? 자살? 자, 자살 let's go! 자살한데도? 봐봐, 나한테 뭐 현상금이 이렇게 떨어지지도 않아. 어, 이거 에바세바 참치인데 진짜. 약간은 조금 이런 버그를 좀 고쳐줬으면 그래도 솔직히 쓸만하거든? 게다가 그 어차피 십육 레벨 프리 패스로 나왔으니까 괜찮은 키트야 진짜. 근데 이런 사소한 버그 때문에 아직은 이런 버그가 고쳐지기 전까지는 조금은 쓰는 걸 망설이는 게 좀 좋을 것 같아. 이번에 새로 나온 바게트란 아이템도 한번 리뷰를 해야지. 자, 바게트란 아이템 한번 리뷰해주도록 할게. 너네들이 상점에 가게 되면 여기 바게트란 아이템이 있어. 넉백 바게트라고 삼십 철로 살 수 있지. 자, 바로 샀어. 이 바게트란 아이템은 칼처럼 자신이 만약에 죽게 되잖아. 그러면 과연 그대로 유지가 될까 아니면 사라질까? 정답은 사라진다야. 그래서 바게트를 들고 다닐 때는 죽지 않도록 조금은 조심을 해야겠지? 바게트의 효과는 어떻게 되냐? 바게트는 넉백 바게트란 이름처럼 완전 멀리 넉백돼. 날라가 이 자식아. 거의 야구선수. 자, 이대호처럼 홈런! 날려버리는 거지. 그러면 바게트란 아이템은 날라갈 때 얼만큼 날라가냐? 싹! 저만큼 날라갔어, 트리는. 자, 근데 덩치가 큰 엘더 트리는 요만큼. 아, 뭔가 무게에도 영향이 있어. 무게에도. 자, 다시 한번 요만큼, 요만큼. 근데 작은 놈들은 저렇게, 요렇게. 와, 바게트의 카운터는 엘더 트리야. 와, 완전 멀리 날라가. 야, 이거 당하는 사람 기분 진짜 나쁘겠는데? 바운티 헌터를 총평을 하자면 조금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좀 버그가 아직은 좀 있어. 사진이 나오는 것도 다 사진이 안 나오고, 게다가 무엇보다 가장 치명적인 버그가 무엇이냐? 같은 팀이 현상금으로 뜰 때가 있단 말이야. 아니 그럴 때는 아니 같은 팀을 죽일 수도 없고 이거 완전 답도 없는 상황이거든. 그래서 아직은 바운티 헌터를 바로 하기에는 조금은 위험하다. 바운티 헌터는 한 삼, 사 일 뒤에 하는 걸 추천한다. 내가 봤을 때 그래도 한 이 티어 정도는 되는 것 같아. 은근히 초반 러쉬를 중점적으로 플레이하는 유저한테 바운티 헌터 되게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이거 파리바게트, 아 파리바게트란다. 넉백 바게트. 이 넉백 바게트라는 아이템은 이거 완전 괜찮은데? 이거는 진짜 제대로 활용하면 엄청 좋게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보여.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모두 강빠! 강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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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빠.